안녕하세요. 이태리 사는 한국남자 쟌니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정말 덥네요. 정말 더워. 아, 아, 이 로마의 여름은 굉장히 더워요. 아, 우리나라는 덥고 또 동시에 굉장히 습하죠. 로마도 지금 많이 습해진 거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습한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도 뭐 제게는 습하게 느껴지지만 대신 이 햇빛이 굉장히 셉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그늘 쪽에 가 있으면은 그나마 조금 살만한데 햇빛 있는 곳으로 나가게 되면은 와, 쪄 죽어요, 쪄 죽어. 아, 근데 오늘따라 제가 화면상으로 보니까 이 되게 이 시커매 보이네요. 예, 팔도 시커매 보이고 얼굴도 거의 뭐 필리핀 남자, 얼마 전에 저한테 필리핀 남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어, 오늘 영상에서는 여름에 이거 없으면은 어, 굉장히 버티기 힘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찝찝하고, 그게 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네, 앞서 영상에 보신 것처럼 바로 그 물건은 바로 데오드란트입니다. 이 데오드란트는 이제 땀 냄새가 심한 부위에다가 많이 뿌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이거를 이마 아니면 뭐 얼굴 땀나는 곳에 뿌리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거는 어, 제 개인적으로는 어, 우리 피부에 좋은 영향을 줄지 아니면 안 좋은 영향을 줄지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그 방법까지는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이 데오드란트가 여름에는 필수예요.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데오드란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 무조건 이 녀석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뭐 당연히 사용 부위는 바로 이쪽, 이쪽입니다. 어떤 뭐 인터넷에 떠도는 연구 결과를 보니까 이 암내, 어, 유럽 사람들에 비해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이 암내가 많이 안 나는 편이라고 해요. 물론 뭐 저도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닌데 저도 사람인지라 당연히 저도 이 여름 같은 때는 곁땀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데오드란트 하나로 땀 나는 것을 조금 억제시켜서 조금 상쾌한 뽀송뽀송한 겨드랑이 피부를 가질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데오드란트, 이탈리아에서 사용하는 데오드란트입니다.
이 데오드란트의 성분 같은 경우는 딱히 뭐 다를 건 없어요. 우리나라랑 뭐 다 비슷한 원료로 만들어졌겠죠. 근데 여기 나라 사람들은 데오드란트를 정말 아무렇지 않게 씁니다. 저와 같이 사는 이탈리아 친구들도 보면은 그냥 뭐 저한테 부끄럼 없이 그냥 제 앞에서도 뿌리고 아니면 화장실에서도 뿌리고, 이 데오드란트를 자기가 땀나는 부위에 사용하는 것이 전혀 부끄러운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 헬스장만 가봐도 이 탈의실에 가보면은 여름에 데오드란트 냄새가 아주 이 진동을 하다 못해 너무 역할 정도로 사람들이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게 이 바로 데오드란트입니다. 근데 뭐 저만 그런 걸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국 가 있을 때를 조금 어, 기억을 더듬어 보면 남들 앞에서 사용하는 거는 조금 부끄러운 행위였어요. 그 뿌리는 자체가. 뭐 그 이유는 내가 이걸 뿌림으로 해서 남들이 나를 암내가 심한 사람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그래서 저도 한국에서 뭐 뿌리긴 뿌렸었는데 그렇게 대놓고 뿌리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뭐 벌이 갑자기 돌아다니는데 이, 이 벌은 제가 보니까 이 움직이지 않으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하면은 안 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연스럽게 행동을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근데 이런 한국의 이런 한국에 비해서 이 한국의 한국의 모습과 네, 근데 어쨌든 네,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걸 뿌리는 행위 자체가 전혀 부러운 게 부러운 게 아니라 <laughs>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러나 또 물어봤더니 이 초등학생들에서 이제 사춘기가 넘어가고 중학교에 이제 들어갈 때쯤 뭐 여기에서도 학교 수업이 뭐 체육시간 같은 이런 활동적인 야외 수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야외 수업을 할 경우에 이 부모님께 뭐 통지서가 나간다고 합니다. 야외 수업에 필요한 준비물, 아니면 뭐 수영장 갈 때 필요한 준비물 통지서에다가 쭉 내보내는데 그 준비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데오드란트예요. 이 이탈리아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데오드란트를 접하고 이 다 큰 성인들도 이 어렸을 때부터 접하다 보니까 뭐 자신의 신체 부위에다가 남들 앞에서 뿌리는 게 어 전혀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 굉장히 어 어렸을 때부터 해오던 자연스러운 행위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아마 이런 문화 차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오늘 별것도 아닌 주제를 가지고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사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무거운 카메라를 들고 밖에 나가서 찍기가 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어떤 걸 알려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 찾아볼 수 있는 이런 쉽게 볼 수 있는 이런 물건들을 어 제가 준비해서 오늘 영상을 간단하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 우리나라도 언젠간 이 자연스럽게 남 앞에서 데오드란트를 뿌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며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세요. 안녕.